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실리콘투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 점 오팔 퍼센트 소폭 상승을 하면서 사만 삼천이백오십 원에 현재 진행 중입니다. 거래량은 한 백사십구만 이천 주 정도 터지고 있는데, 지금 실리콘투나 또 같은 섹터에 있는 코스맥스 같이 같이 그저께부터 해가지고 주가가 좀 빠지고 있습니다. 실적이 성장했음에도 불구하고 컨센서스보다는 조금 일부 하회가 나왔다라고 해가지고 빼고 있는데, 오히려 여러분들 이거를 저점 매수세로 좀 활용하시는 게 전 좋다라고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항상 체크를 좀 해드리지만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는 이 상반기 재고자산 부분이 지금 이천사백육십육억 원으로 최대치를 지금 달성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삼 분기에서는 이 분기를 넘어서는, 넘어서는 이제 실적이 나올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그래서 단기 조정 구간을 여러분들께서 잘 받아먹으셔야지, 전체적으로 지금 보면은 좀 컨센서스 하회했다고 해가지고 투매 현상이 좀 나타나고 있는 것도 좀 보여요. 그래가지고 오히려 삼 분기 때 실적 부분이 더 잘 나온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또 급하게 사가지고 들어오는 수급들이 분명히 나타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기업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시고 미리 저점 부분에서 매수가를 좀 잡아가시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체적으로 실리콘투, 제가 어저께 영상에서는 이런 재무적인 부분이랑 그리고 포지션 부분을 좀 말씀드렸다면, 이 구간에서 이제 반등을 하면서 올라갈 수가 있을 건지, 반등을 할 거면 어디까지 좀 올라갈 건지, 그리고 현재 핵심도상으로는 어떤 포지션에 있는 건지, 수급적인 측면은 어떤지, 그리고 기업의 valuation이나 앞으로의 미래지향적으로 봤었을 때 화장품주가 어떻게 움직일 건지에 대한 것도 하나하나 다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분봉상으로 좀 보시면은요, 제가 보면은 이평선을 벗어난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구간에서부터 올라가기 시작을 해가지고 이평선의 상하단 구간은 원래는 박스권 형태로 해서 이렇게 상단 찍고 하단 찍고 또다시 상단 찍고 가려고 했다가 여기서 완전히 무너져 버렸고요. 근데 완전히 무너진 것도 아니에요. 여기를 또다시 박스권으로 형성을 하면서 매집선 형성을 했어요. 매집선 형성을 하면서 위로 올려치려고 하다가 달마글로벌이랑 뭐 그쪽 화장품 관련된 섹터들이 조금 실적 부분이 잘 안 나오면서 덩달아서 좀 실리콘투가 빠진 경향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종목들은 저점 매수세를 좀 가져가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솔직히 당일날에 내려쳤었어도 또 그 다음날에 동시호가 때부터 좀 올려치려고 하는 모멘텀도 보였었어요. 근데 이거를 잡는 쪽을 보니까 기관들이 이 매수세를 들어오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전체적으로 신용잔고도 꺾이지 않을 걸로 보이고 있고요. 거기에다가 이게 저점 테스트 구간을 정확하게 지금 보여주고 있는 포지션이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보면은 여기에서 장 초반에 주가를 밑으로 때리니까 바로 아래꼬리에서 수급 처리가 들어오면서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 해가지고 회복세를 가져갔어요. 그러다가 한 시부터 해가지고 다시 한번 또 올리는 포지션으로 가면서 지금 결국에는 영 점 오팔 퍼센트 올라왔는데, 이거는 이 구간 밑으로는 절대 빼지 않을 거야 라는 거를 여실히 보여주는 겁니다. 이 날짜, 주가를 내린 날짜에도 여기 보시면 아래꼬리에서 수급 처리 들어가면서 이평선 부분에서 최하단권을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매수 타점을 잡아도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수급상으로 좀 보도록 할게요. 우선적으로 가장 좋은 수급은 오비비 수치입니다. 어, 보시면은 조금 주가가 빠질 때 내려가긴 했지만 또다시 여기 보시면 담아서 올라오고 있는 모양새고요. 특히나가 이렇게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셌을 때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많이 올라갔었을 때 오비브이 수치도 상당 부분 같이 올라왔었습니다. 여기서 보면 더 올라왔거든요. 근데 보시면 이 구간이죠. 여기 구간에서 이거를 매도세를 가져가지 않고 그대로 버티고 있는 와중에 신용잔고 부분이 올라왔었습니다. 그쵸? 그러면서 쭉 타고 갔었는데 최근에 여기에서 한번 꺾여버려 가지고 주가가 좀 과대하락폭이 나오면서 특히나 컨센서스가 좀 하이한다라고 하니까 이 개인들이 완전히 투매 현상을 좀 해버리더라고요. 이게 최근에 이제 고객 예탁 자금이 한 칠십일조 원까지 올라오다 보니까 신용잔고가 올-, 붙으면 올라갈 때는 또 굉장히 세게 올라가도 또 떨어질 때 보면은 또 하락폭이 또 굉장히 셉니다. 그래가지고 이거를 제가 봤었을 때 아, 이거 잡으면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역시나가 최근에 이걸 받아먹는 수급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투자개별 매매 동향 보시면은 외국인들 우선적으로 옵션 포지션 때문에 담아가고 있고요. 지금 그저께 기관들 쪽에서 던졌는데 보시면은 매도세에 대한 수급이 현저히 줄어들고 있습니다. 오늘은 거의 팔지 않고 있는 거죠. 그쵸? 그러면서 이거를 받아먹는 수급은 여기 보시면 사모펀드 쪽에서 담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던지신 물량을 어느 구간에서는 담아가요. 그러니까 그리고 나서 나중에 올려 쳤었을 때 그때 따라붙기 투자하시면 오히려 기관들 쪽에서 신용 반대매매 일으키면서 여러분들 물리게 해버리기 때문에 미리미리 하방권에서부터 이렇게 내려갈 때 이거를 잡아야 되는지 아니면 이걸 잡지 말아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은 잘 판단을 하셔가지고 가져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기업의 valuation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고, 화장품 섹터가 만약에 다음 분기, 다다음 분기까지 실적 부분이 계속 좋게 나온다라고 하면은 주가를 안 올릴 이유가 없습니다. 결국에. 그리고 지금 중국 측에서도 아시겠지만 그 입국 처리나 그리고 이제는 무역 부분에 대한 제재 처리를 놓지 않고 전부 다 오픈 처리를 하고 있는 상태잖아요. 그래가지고 전체적으로 화장품은 뭐 당연히 일본하고 중국 측에서 대부분이 우리나라는 수출 비중이 굉장히 크고 우리나라의 명동시장만 가도 중국인들이 우리나라 사람들보다 훨씬 많이 사가기 때문에 그쪽 비중이 굉장히 중요해가지고 그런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화장품 섹터가 뭐 엄청나게 신기술이 나오면 좋긴 하겠지만 결국에는 매출과 영업이익 부분으로 인해 가지고 이 주가에 대한 반영 처리가 나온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특히나 화장품 섹터는 더 세게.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 부분이 좋아진다라고 하면은 이 저점 매수대에 대한 타점이라고 좀 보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구간에서 저는 우선 이거는 반등 처리를 시켜야 된다라고 보고 있어요. 여기 보면은 오만 사천 원 구간까지는 충분하게 반등권이 나오면서 올라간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 이유에 대한 거를 지금부터 수급적인 측면이나 차트 캔들 모양뿐 아니라 제가 여기 보시면 재무제표상으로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은 실리콘투라는 기업을 좀 잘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기업이 재무적인 부분에 대한 거에 어떤 리스크 부분이 있는가, 컨센서스처럼 진짜 하회를 한다라고 하면은 이 기업이 돈이 없어가지고 뭐 리스크적인 부분이 생기는가를 먼저 보셔야 돼요. 보시면 유동자산 부분이 사천칠백억 정도가 있고요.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 백삼십억 정도가, 천삼백억 정도가 있는 기업입니다. 그쵸? 자, 보세요. 유동자산이 사천이백억, 사천삼백억 정도 되네요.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 천삼백억, 정확하게는 천이백구십구억이 있는 기업입니다. 근데 이 회사의 부채가 천이백구십사억이에요. 유동부채가. 그쵸? 천이백구십사억입니다. 부채 부분이. 자, 그러면 현금성 자산이 부채보다 더 높아요. 원래는 유동자산 부분하고의 부채를 비교하는데 현금성 자산이 유동자산보다 더 많습니다. 유동부채보다. 그런다라는 거는 재무제표상으로는 엄청나게 건전성이 오고 있다라는 거죠. 그쵸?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부채 비율 대비해서 칠십사 점 구구 퍼센트, 조금 일 분기 때 늘어났는데 팔십 점 사사 퍼센트입니다. 이거는 그냥 에이 등급도 아니고 올 에이 등급 받습니다. 이 재무제표면은. 자, 그러면 영업이익률을 이걸로 보면은 그냥 예측치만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나온 재무제표상으로 보면서 이거는 이제 분기보고서를 봐야 되죠. 분기보고서에서 아까는 재무제표를 봤다라고 하면은 영업이익률이 이제 연결 재무제표를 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어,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을 본 게 아니라 연결 재무제표에서 여기 쭉 내려보시면은 영업이익이 나옵니다. 자, 영업이익 부분이 매출액이 지금 이천사백억 정도가 나왔고요. 그쵸? 자, 전년도 대비해 가지고 약 천억 정도가 늘어났습니다. 영업이익 부분도 한 이천억가량 늘어났는데, 이백억가량 늘어났는데 지금 보시면 사백칠십억 나왔어요. 그쵸? 그러면 사백칠십억 기준으로 해가지고 계산을 때려볼게요. 사백칠십억 곱하기 사 분기죠. 천팔백팔십억 정도의 영업이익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해외 수출권에 대한 게 진행 처리가 되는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 피이알 한 삼십 배 정도만 준다라고 쳐볼게요. 그쵸? 그러면은 팔삼 이십사, 그럼 오조 사천억에서부터 오조, 어, 오조 사천억에서부터 한 오조 육천억 정도까지를 시가총액을 왔다 갔다 해야지 적정 시가총액이 나오는 거예요. 피이알 삼십 배로 떨었, 때렸을 때, 퍼 삼십 배로. 그쵸? 자, 그러면 현재 시가총액 한번 볼게요. 이조 육천억이에요.
그러니까 반타작이라는 거예요. 그럼 PER 지금 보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천억 정도를 잡아놓고요. 어차피 컨센서스 부분이 돼야 다음 분기가 더 올라가니까 이천억 정도 잡아놓고 PER 이십 배에도 사조 원 정도는 찍어야 돼요. 그럼 이조 육천억 정도라고 하면은요, 어느 정도냐면 피이알이 한 열두 배에서 한 열세 배 정도 왔다 갔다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게 우리나라 뭐 코스피 지수입니까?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가 PER가 한 열한 배에서 열두 배 정도 왔다 갔다 해요. 아니 무슨 화장품 쪽에서 이렇게 실적이 잘 나오면서 부채 비율도 이렇게 낮고 영업이익률도 매년마다 거의 오백억에서 두 배 정도가 늘어나요. 백사십이억에서부터 사백칠십팔억, 여기에서 천삼백억, 여기에서 이천억. 영업이익률도 그, 그렇게 올라가고 매출액 부분도 그렇게 올라가고 당기순이익까지 올라가요. 근데 다음 분기 때는 이미 더 좋대요. 보면 오백칠십오억에 당기순이익 사백삼십삼억까지 올라가고 매출액도 한 삼백억 정도 증가폭이 나와요. 근데 이 기업을 갖다가 전체적인 화장품 섹터에서 다른 기업들 실적 안 나온다고 해서 내린다. 그럼 이거는 받아먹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지금 신용잔고 부분에 대한 것도 얘기를 했었지만 실질적으로 어느 정도 저는 이제 초, 초단기적으로 봤던 거고, 여기 구간에서 소위 말하자면 하방권에서 매집선 형성했었던 여기 보면은 실리콘투의 핵심 물량 자체는 여기 오만 원 선에서부터 삼만 팔천 원 사이에 있어요. 지금 여기에서 동일선상으로 여기에서 매수가가 들어가기 때문에 오비브이 수치가 빠지지 않고 더 올라가는 거예요. 말 그대로 이랬을 때는 주가가 빠지는 하락폭을 막아버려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동일선상에 들어왔으니까 매수가를 잡아주면서 하락폭을 지금 막아버리거든요. 근데 여기에 있었을 때 보시면은요, 여기 구간보다는 신용잔고가 훨씬 더 많이 올라왔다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럼 반등 처리가 나온다라는 건 이건 장대양봉 형태가 나타난다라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외국인들이 그럼 팔면서 안 올라간다. 옵션 포지션을 보세요. 외국인들 롱계약권이 숏계약보다 훨씬 많아요. 롱계약권 만 칠천 계약이 넘어가고요. 숏계약권은 삼천사백 계약밖에 안 돼요. 그럼 얘네들이 계속적으로 매도가를 때리면서 누를 수가 있다고요? 다른 섹터 미친 듯이 사면 그렇게 되죠. 근데 다른 섹터만 미친 듯이 살 수가 없어요. 그럼 결국에는 이 수, 여기에서 들어올 수밖에 없는데 그때 기관들이 계속 매도를 때릴까요? 아, 얘네들 신용 반대 매매가 안 당하고 물량만 넘겨주는데 팔겠어요, 이거를? 결국에는 외국인 따라잡기에서 들어오기 시작하면은 수급절이 turnaround 나오면서 신용잔고 부분 올라오고 있는 게 반영이 돼가지고 급등 현상이 나타난다고요. 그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구간에서 잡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코스맥스 같은 경우는 계속 빠지고 있는데 여기도 보면은 아래꼬리에서 수급 처리가 좀 들어갔는데 여기하고 다른 부분은 여기는 오비브이 수치가 꺾이고 신용잔고 부분도 꺾어주면서 잡아주는 수급이 없어요. 근데 실리콘투는 반대로 올라오고 신용잔고 부분도 버티고 있는 와중이기 때문에 다르단 말이에요. 거래량도 백오십만 주나 터지고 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 타점 부분을 정확하게 보시면서 좀 대응 처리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이렇게 기업에 대한 정확한 분석, 그리고 이런 매수 타점과 정확한 매도 타점, 그리고 이런 실시간 대응, 나오는 내용, 수급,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여러분들께서도 정확하게 좀 대응을 하셔야 되고, 이 부분에 대한 거를 남들보다 조금 더 빠르게 아셔가지고 주가가 빠질 때 특히나가 좀 내가 잡아야 되는지에 대한 거를 정확하게 아셔야 되는데, 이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 삼공구일에 삼사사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가랑 매도가랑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거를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해 드릴 텐데, 이거를 좀 잠시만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문자 전송 해가지고요. 여기 보시면 종목 타점 알림이라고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종목명 이 한화오션, 어, 제가 이십오일 날짜 전후로 해가지고 이거 분명히 가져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십오일 날짜 전후로 해가지고는 우크라이나하고 미국하고 러시아 그 종전협상 부분이나 아니면 뭐 그 영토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할 건지 조율 처리가 들어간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재건 관련주가 올라갈 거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우리가 알고 있는 한미 정상회담 관련주들이 움직일 겁니다. 그래서 매수가 칠만 삼천구백 원 구간, 총 비중은 구십 퍼센트, 일 차 매도가는 십만 오천이백 원 구간, 매집위한 매도는 팔십 퍼센트입니다. 해가지고 이천이십오 년 칠월 칠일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발송 처리해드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는 제가 육 일에서 십 일 동안 보유를 했다가 전량 매도 처리를 하고 나온 건데요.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이거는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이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삼공구일에 삼사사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문자뿐만 아니라 이 카카오톡으로 좀 받고 싶다 하시면은요, 제가 원하시는 쪽으로 다 발송 처리해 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시장의 변동성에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타점 부분을 정확하게 잡아가지고 대응 처리를 좀 하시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자, 실리콘투 여러분들 너무 안 좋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다시 한번 보여드리지만 재고자산 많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재고자산 부분이 이렇게까지 많다라는 거, 여기 보시면 어, 유동자산 부분도 여기 위에 써져 있잖아요. 늘어나는 폭을 한번 보십시오. 두 배씩이 막 늘어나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건 너무 투매 현상이 많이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올라갈 때 따라잡기 투자하지 마시고요. 미리 저점 부분에서 잡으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오늘 실리콘투 딱 이 정도까지 체크해드리면 될 것 같고, 보시면은 이게 제가 칠월 달에 진행을 했었던 종목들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뭐 문자 받으셨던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보시면 저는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해드립니다. 일정 매매를 하는 거는 뭐냐면 그 종목에 대해서 정확하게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고, 타점 부분에 대한 것도 정확하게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일정 부분에 대한 거를 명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보면 데이터 센터 부분에 대한 게 굉장히 부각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많은 분들께서는 이 전력 부분을 공급하는 거에 대한 것만 신경을 쓰시지 그때 깔리는 전선 부분에 대한 거는 많이 신경을 안 쓰십니다. 근데 보시면 이 전선 관련돼 있는 주들도 굉장히 어, 수주권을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태고, 그럼으로 인해서 그게 이슈 처리가 되기 전에 저희가 먼저 잡았다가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하고 나서 수익률을 먹은 겁니다. 보시면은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도 뭐 아시겠지만 에프디에이 부분에 대한 연관성이 있어서 먼저 들어간 게 아니라 이 네이처셀 부분에 대한 하방권에서 수급이 몰리는 현상이 좀 나타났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시장 전체적으로 순환매 장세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저희는 먼저 이거를 알고 타점 부분을 잡고 들어간 겁니다. 자, 젬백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채널에서 영상으로도 많이 올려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젬백스는 대량 주주 상황 보고서를 보시거나 그리고 이제 그 기타 관계자 부분에 대한 지분들을 보시면은 젬백스의 주가는 그런 특정 세력에 의해서 주가가 오르고 내리고를 할 수 있었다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지금 거래량이 나오지 않으면서 그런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에 있는 이 대주주들이 매도세를 가져가지 못하고 수익률만 높다라고 계속적으로 아이알 처리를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거를 먼저 이렇게 매수가나 매도가, 수익률까지 해서 체결을 하고 나온 겁니다. 그래서 요번에 팔월 달에도 여러분들 이렇게 일정 매매를 진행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가져가실 수 있게 해드릴 거고요. 이거는 정확하게 일정이 나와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그 정확한 일정에 맞춰서 타이밍을 잡고 들어갔다가 나갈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그 부분을 좀 따라서 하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저희가 이제 이거를 그냥 뭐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따라하세요 이렇게 발송 처리를 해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숏커버 대응 처리까지 해드리면서 매도 전략까지 다 가능하게 좀 해드리고 있고, 종목 리스트 열 종목 해가지고 요즘에 수급 처리가 좋아지는 이차전지 부분이나 바이오 부분까지도 여러분들께 가져가실 수 있게 딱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이렇게 보시면은 어 이렇게 내용들을 다 적어 놓습니다. 왜 여기에서 우리가 매수가를 잡아야 되며 또 이 구간에서는 왜 매도가를 잡아야 되고, 제가 그리고 하나만 좀 말씀을 드리면 여기에서 잡으셨다고 해서 여기까지 다 끌고 가시면 안 됩니다. 아까도 처음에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순환매 장세가 굉장히 심하고요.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일어나면서 지금 고객 예탁자금이 육십육조 원에서부터 육십구조 원까지 올라와 있다라고 하지만 오늘 같은 시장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전에 올렸다가 오후에 빠져버리고 이런 모멘텀을 굉장히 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후에 올-, 내려갔다가 또 오후에 갑자기 올라와 버리는 이런 매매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일로 인해서 올라갈 수 있을 정도의 모멘텀의 수익률만 먹고 바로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안 오른 종목으로 빨리빨리 교체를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순환매 장세에서의 수익권을 먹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차트 설명을 다 해드릴 때 그 부분입니다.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여기에서 들어갔다가 이 정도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고, 여기에서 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는지 부분까지 자세하게 하나하나 설명 처리를 다 했습니다. 그리고 매물대선이랑 수급 처리 보는, 보는 부분까지도 다 설명을 해놓고, 근데 결국에는 어떤 기업이든 간에 요즘에는 최고는 일정 같습니다. 여러분들 조선 섹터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미국의 군함 부분 교체 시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까지 캐파가 오는지, 그리고 뭐 원전 같은 경우에는 원전 해체냐 아니면 원전을 건설하는 거냐, 수주권이 뭐 체코냐 어디냐 나오는 건지, 반도체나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관세 부분이 중요한데 특히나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value chain에 어디에 연결돼 있는지, 수출 데이터가 올라가는 건지, 그 수출 데이터가 올라갈 때 어느 기업이 수혜를 받는 건지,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향이냐 에스케이 하이, 에스케이 하이닉스 향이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후공정이냐 전공정이냐, 이런 부분을 다 따지면서 거기에 대해서 수주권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실질적으로 기업 상태가 좋아지면서도 하방에서 매물대선이 형성이 되면서 급등 현상이 나타날 수 있냐, 이런 부분을 보고 가져가시는 게 좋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문자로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거 어차피 제가 투자하는 김에 보내드리는 거여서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 삼공구일에 예, 삼공구일에 이 삼사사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딱 이 정도까지 체크해드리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